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곧바로 그냥 아, 이 사람은 나의 친구다 라는 생각이 바로 드실 거예요. 저는 그랬거든요. 아, 이것은 좋은 책이다. <laughs> 마치 아는 언니 같고 옆집에 사는 언니일 것 같고 책을 읽으면서 우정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책이었어요. 겨울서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김겨울입니다. 저는 사실은 솔직히 이야기하면 에세이 분야의 책을 되게 즐겨 읽는 독자는 요새는 좀 아니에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막 알라딘에서 뭐 이천이십 당신의 기록 이런 거 이렇게 보여줄 때도 들어가서 보니까 알라딘이 파악한 당신의 관심 분야입니다 뭐 이런 게 뜨더라고요. 주로 이제 제가 많이 사는 분야들, 좀 편중되어 있는 분야들이 철학, 인문학, 과학소설, 클래식 뭐 이런 <laughs> 것들에 조금 편중이 되어 있고, 시나 에세이 쪽은 사실 제가 막 되게 많이 사서 보는 그런 분야는 사실 아닌데요. 외국 에세이, 특히 외국 에세이들은 이제 우리나라 작가들 에세이보다도 조금 더 거리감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추천을 받을 때 약간 허들이 있는 편이에요. 되게 좋다고 막, 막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저랑 맞아야 되니까 그래서 조금 이렇게 허들이 있는 편인데, 몇 달 전에 바다출판사 있죠? 제가 그 잡지 정기 구독하는 잡지들 소개했을 때 말씀드렸던 바다출판사에서 연락이 왔는데 너무 좋은 에세이가 있고 겨울님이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연락이 온 거죠. 그래서 딱 보니까 이제 김영남 번역가가 번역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신뢰가 일단 갔고, 그리고 워낙 강력하게 저한테 이제 거듭 추천을 해주셔서 아니 얼마나 좋은 책이길래 이렇게까지 저에게 <laughs> 거듭 어필을 하시는가 뭐 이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받으면서 이제 뭐 얼마나 좋을까 이제 좀 궁금해하면서 이제 책을 읽기 시작을 했는데 처음 세 꼭지 읽으면서 완전히 무장해제가 됐습니다. 아, 이것은 좋은 책이다. <laughs> 저의 허들을 단숨에 무너뜨리고 제가 올해 읽은 에세이 중에 정말 거의 제일 좋은 에세이 한 다섯 개 꼽으면 들어갈 것 같은 에세이의 미덕이 살아있고 여러모로 저에게도 너무너무 이렇게 와닿는 그런 책이었던 거예요. 왜 무장해제가 되었는지는 제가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책은 제가 진행하는 라디오 프로그램이죠. 엠비씨 표준 에프엠 라디오 북클럽 김겨울입니다에서도 마성의 사슴님과 함께 이제 낭독을 하면서 다룬 적이 있는 그런 책이에요. 그래서 그때 들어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오늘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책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책이냐? 바로 캐럴라인냅의 명랑한 은둔자라는 책입니다. 이 영상은 바다출판사의 제작지원금을 받은 홍보 영상입니다.
자, 어떤 책이길래 제가 이렇게 읽자마자 스르륵 무장해제가 되었는가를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텐데, 일단은 이 책의 저자와 번역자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책의 저자는 캐럴라인냅 이라는 어, 저술가이고요. 뭐 미국의 에세이스트이자 칼럼니스트였습니다. 브라운 대학교를 졸업하고 보스턴 피닉스에서 이제 필진으로 일을 하기도 했었고, 그리고 천구백구십육 년에 이제 자신의 알코올 중독 경험을 다뤘던 책 드링킹 그 치명적 유혹을 출간하면서 유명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습니다. 아쉽게도 이천이 년에 이제 폐암으로 어, 돌아가셨고요. 사후 출간된 책 중에 세상은 왜 날씬한 여자를 원하는가 라는 책에서는 이제 자신이 시달렸던 섭식장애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요. 남자보다 개가 좋아 라는 책에서는 이제 개에 대한 자신의 애착을 다뤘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말씀드린 대략적인 뭐 주제를 보면 아시겠지만 뭐 알코올 중독이라든지 섭식장애라든지 대단히 어떤 한 가지 행동에 깊이 있게 해학적으로 어떨 때는 빠져들었던 그런 경험들을 굉장히 솔직하면서도 깊이 있게 다뤄온 그런 저술가 칼럼니스트입니다. 그리고 이 책을 번역한 김명남 번역가 이야기를 또 빼놓을 수가 없죠. 김명남 번역가는 그러니까 번역가인데도 되게 어떤 팬덤이 있는, 그러니까 저도 어떤 책이 새로 나왔는데 김명남 번역가가 번역을 했다고 하면 약간 일단 좀 신뢰가 가는 게 있단 말이에요. 약간 믿고 보는 김명남 이런 느낌으로 어, 그런 아주 탄탄한 뭔가 지지층이 있는 그런 번역가라고 할 수 있고요. 범죄소설 마르틴 베크 시리즈를 비롯해서 여러분들 많이 아실 뭐 미셸 오바마의 비커밍이라든지 리베카 솔닛의 책들, 뭐 남자들은 자꾸 나를 가르치려 든다라든지 면역에 관하여 리처드 도킨스 자서전, 제가 전에 채널에서 다뤘던 질의응답도 김명남 번역가가 번역을 했고, 재밌다고들 하지만 나는 두 번 다시 하지 않을 일이라든지 문학은 어떻게 내 삶을 구했는가 뭐 이런 책들, 굉장히 다양한 책들을 번역을 했어요. 그 중에서도 우리 본성의 선한 천사라는 그 대단히 유명한 책이 있죠. 분홍색 엄청난 두께의 벽돌책, 그 책을 번역해서 제오십오 회 한국출판문화상 번역상을 수상을 하기도 한 번역가입니다. 저자와 번역가 모두 이 많은 독자들에게 신뢰를 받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책의 구성과 내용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제가 이 책에서 뭐가 그렇게 좋았는지, 왜 그렇게 무장해제가 됐는지를 그 뒤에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이게 아무래도 에세이다 보니까 책 전체가 어떤 이렇게 정확한 구조로 되어 있다기보다는 이렇게 여러 가지 글이 묶여 있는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어서 사실 제가 영상으로 전해드릴 수 있는 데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일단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일단 책의 구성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책은 총 오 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장인 홀로에서는요, 고독, 수줍음, 외로움을 다루고 있고요. 그러니까 혼자 사는 삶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고, 두 번째 장인 함께에서는요, 우정, 가족, 사랑, 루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이와 연결되는 그런 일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세 번째 장인 떠나보냄에서는요, 상실, 애도, 금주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사람들의 죽음과 자신이 경험한 이별, 그리고 섭식장애, 금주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고요. 네 번째 장인 바깥에서는요, 세상 이야기, 그러니까 뭐 sexuality라든지 자신의 집 정리라든지 아니면 사람들의 이름 뭐 이런 시시콜콜한 이야기까지 다양하게 다루고 있고요. 마지막 챕터인 안에서는요, 자신의 생각들을 다룹니다. 그래서 좋아하는 계절, 뭐 집에 대한 이야기, 옷에 대한 이야기, 뭐 운동에 대한 이야기 등등등 여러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 전반적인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러면 제가 이 책에서 좀 인상 깊게 읽었던 부분, 그리고 그에 대한 감상들 한번 나눠볼게요. 일단은 저를 무장해제시킨 <laughs> 첫 세 편의 글 중에서 일부분을 좀 읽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는데, 이 냅의 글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디 하나를 딱 꼭 집어서 여기만 읽으면 뭔가 사람들이 빨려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글이라기보다 그냥 읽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는 에세이예요. 그러니까 쭉 계속 읽게 되고 그 과정에서 대단한 어떤 마음의 친밀감과 우정과 애정 같은 게 막 샘솟는 그런 스타일의 이제 글을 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인상적인 부분들을 사실 뽑을 때 이 책을 들고 계속 읽는 거예요. 아, 어디를 읽어야 되지? 어디를 읽어야 되지? 근데 여기를 읽을까? 하면 아, 그러면 좀 앞에서부터 읽어. 아, 그러면 좀 앞에서부터. 이렇게 전체를 읽고 싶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뽑기가 좀 힘들었는데 그 부분을 좀 감안을 해주시고 제가 낭독을 해드리는 거를 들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이 책에 수록된 첫 번째 글의 일부분을 먼저 읽어드릴게요. 고립은, 고립되고 싶은 충동은 두려움과 자기 보호에 관련된 일이다. 고립은 고치를 만드는 것, 매혹적으로 편한 나머지 벗어나기가 어려워지는 장소를 만드는 것이다. 엄밀히 따지자면 고립은 고독과는 무관하다. 고립은 또한 음흉하다. 우울증과 똑같은 방식으로. 그것은 잡초처럼 슬금슬금 자라나서 당신을 붙들고는 다시는 놓아주지 않는 어떤 마음 상태다.
당신은 한동안 혼자 지내며 그저 고독할 뿐인데 그러다 어느새 고립된다. 당신은 만족하고 있는데 그러다 어느새 외롭다. 당신은 스스로 잘 통제하고 있다고 믿는데 그러다 어느새 스스로 어쩔 수 없는 상태에 갇힌다. 고독과 고립의 경계선은 무척 가늘고 모호하며 우리의 마음속에 존재하는 것이기에 제대로 알아보기 힘들다. 혼자 있는 시간이라는 이 책에 수록된 첫 번째 글의 일부분을 읽어드렸고요. 어, 이 책의 세 번째 글에 수록된 고독과 고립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 더 읽어드릴게요. 단순한 사실적 진술 하나가 완전한 문장의 형태로 머릿속에 떠오른다. 나는 명랑한 은둔자야. 이것은 정말 마술적이고 변혁적인 순간이다. 이것은 일종의 만화경 같은 변화랄까? 나 자신에 대한 기정사실들이 저절로 모습을 바꾸더니 새로운 질서에 따라 놀랍고 신선한 시각에 따라 재구성되어 내 내면이 삽시간에 재편되는 듯한 순간이다. 나는 명랑한 은둔자야. 이 말을 다시 들어보라. 산뜻하고 멋지게 들리지 않는가? 만약 누군가가 어제, 한 시간 전, 십 분 전이라도 마찬가지다. 내게 내 존재를 한 문장으로 설명해보라고 말했다면 나는 전혀 다른 대답을 내놓았을 것이다. 나는 독신 여성이에요. 이렇게 말했을지도 모른다. 서른여덟 살이고 좀 외톨이처럼 살아요. 이 말이 슬픈 노처녀를 연상시킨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는 듯이 내 목소리에 변명의 기미가 어려 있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아유 미안해요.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어요. 지금이면 진작 결혼했어야 하는 건데 하고 말하는 듯이 약간 멋쩍게 어깨를 으쓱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내가 시리얼 그릇을 앞에 두고 서 있던 순간 내 정신의 만화경이 살짝 돌아가더니 변명은 흐릿해지고 대신 새로운 장면이 눈앞에 나타났는데 그 새로운 장면은 감히 이렇게 말해도 될까? 행복과 아주 비슷해 보였다. 세 번째 글인 명랑한 은둔자라는, 뭐 말하자면 표제작이죠. 그 글에 수록되어 있는 일부분을 읽어드렸습니다. 제가 되게 짧은 부분을 읽어드리긴 했지만 사실 이 앞의 세 편의 글을 읽고 있으면 아주 최근에 이제 제가 공저로 낸 책의 제목이 뭐냐면 매우 혼자인 사람들의 일하기라는 책이거든요. 그러니까 혼자 일하는 사람들 열두 명이 공저를 한 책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자신이 혼자 일하고 혼자 살고 혼자 삶을 꾸려나가고 하는지를 이제 각자의 방식으로 서술을 한 책인데, 그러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혼자 일하고 혼자 삶을 꾸려나가고 하는 게 되게 익숙한 사람인 거예요. 그게 되게 좋고. 근데 어떤 순간에는 약간 나를 되게 너무 고립시키나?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는 거예요. 나는 이 상태가 좋은데 이게 나를 너무 외롭게 혹은 고독하게 고립시키는 것인가? 근데 그게 나쁜 건 아니지 않나? 근데 막 그런 여러 가지 이제 혼자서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아마 이 처음 세 편의 글을 읽으시면 곧바로 그냥 아, 이 사람은 나의 친구다 라는 생각이 바로 드실 거예요. 저는 그랬거든요. 뒤에 조금 더 이제 저의 감상을 들려드리겠지만 조금 이제 경험을 하-, 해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조금 읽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한 부분을 더 읽어드리고 싶은데 이제 말씀드렸듯이 캐럴라인냅이 거, 그 거식증, 그러니까 섭식장애로 좀 고생을 했었어요. 그거에 대한 책도 냈었고 그걸 다루고 있는 글이 있는데 아, 이 글은 정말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읽어드리고 싶은데 너무 길어서 그렇게 할 수가 없을 것 같고 겨우겨우 이렇게 막 축약해가면서 <laughs> 중간중간 중약을 엄청 하면서 일단, 일단은 발췌를 해봤거든요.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대학 때 거의 우연히 살이 빠졌다. 일부러 다이어트를 한 건 아니었다. 음식에 대해서 고민하거나 집착하진 않았다. 힘든 시기라서 우울했고 스트레스가 심했다. 그래서 그냥 잘 챙겨 먹지 않았다고 기억한다. 내가 살이 빠진 걸 남들이 알아본 것도 기억난다. 여자친구들은 우와, 너 엄청 날씬해졌네. 어떻게 한 거야? 하고 말했다. 내 생각에는 그 일이 내 마음속에 씨앗을 심은 셈이었다. 나는 덜 먹기 시작했고 몸무게가 더 줄었다. 그래서 이후 오랫동안 다른 많은 여성들이 그러듯이 나는 음식에 대해서 정말로 괴상하게 굴었다. 나는 하는 일이 싫었고 외로웠다. 어떤 때는 아주 엄격하게 다이어트를 했다. 하지만 또 어떤 때는 위안이 되는 음식을 먹었다. 그러자 몸무게가 크게 오르내렸고 허기 신호가 고장나기 시작했다. 내가 느끼는 허기가 진정한 육체적 허기인지 아니면 다른 종류의 공허함을 뜻하는 다소 광적이고 병적인 허기인지 구별하기가 불가능해졌다. 처음으로 내 자긍심이 내 배와 허벅지가 어떻게 느껴지는가 하는 문제와 절망적으로 관계되기 시작했고 살이 찔까봐 걱정하기 시작했다. 어떤 중독이든 어느 시점이 되면 당신이 감정을 통제하기 위해서 행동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행동이 당신을 통제하게 된다. 나는 그 선을 그해 여름 넘었던 것 같다. 내가 굶어서 없애려고 했던 것들이 외로움, 불확실성, 분노, 점차 덜 중요해지고 굶기 그 자체가 중요해졌다.
그 과정에서 나는 내 삶의 사람들을 그리고 사람들에게 따르는 위험을 두지 않게 되었다. 음식과 거리를 두려는 것은 사람들, 감정들, 취약함 같은 것들과 거리를 두려는 것의 은유였다. 이 부분의 앞뒤로 정말 구체적으로 이 냅이 어떻게 점점점 섭식장애를 겪는 과정으로 미끄러져 들어갔는지, 그리고 끝에는 어떻게 이걸 극복해냈는지가 아주 솔직하고 구체적으로 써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냅은 거식증을 극복을 하고 이 글의 마지막 문장은 이렇게 끝나요. 굶을 힘이 있는 사람에게는 바뀔 힘도 있다. 이렇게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냅이 쓰는 글의 스타일, 그러니까 굉장히 솔직하면서도 자신의 감정을 직면하는 그런 글쓰기를 굉장히 잘 보여주는 그런 글들 중에 한 편입니다. 그러면 이 책에 대한 저의 감상을 조금 들려드릴게요. 제가 이제 인상적이었던 부분을 읽어드리면서도 조금 언급을 했지만, 어, 이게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그러니까 책을 읽으면서 이 책을 쓴 사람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뭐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 것 같다. 이 사람은 이런 측면이 있구나. 뭐 그러니까 물론 저자와 글의 화자가 백 퍼센트 일치하리라는 보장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자에 대한 어떤 이미지 상을 갖게 되잖아요. 이 책을 읽으면서 이렇게 책을 읽으면서 친밀감을 느꼈던 저자는 없는 것 같아요. 마치 아는 언니 같고 옆집에 사는 언니일 것 같고 마음속 깊은 친밀감과 우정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뭐 알코올 중독으로, 사랑으로, 뭐 섭식장애로, 고독으로, 상실로 여러 가지로 바닥을 친 경험이 있고 거기로부터 자신이 느낀 것들, 그리고 그걸 깊이 들어갔다가 빠져나오는 그 모든 경험을 이제 촘촘히 서술하는 그런 것들이 깊이와 재치, 그리고 그 담담함 같은 것들이 되게 마음을 건드리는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자신의 문제를 직면하고 거기서부터 이렇게 뻗어내는 에너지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야기 주제가 좀 우울할 때도, 그러니까 뭐 알코올 중독 얘기를 막 유쾌하게 쓰기는 좀 어렵잖아요. 막 쓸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좀 우울한 이야기를 할 때조차도 읽는 사람을 끌고 들어가서 우울의 늪으로 막 쳐넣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읽는 사람이 되게 응원과 에너지와 힘이 생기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더라고요. 사실 냅이 이제 이천이 년에 유명을 달리했잖아요. 그게 너무너무 아쉽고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다음 책이 참 궁금했는데 이제 더 이상 새로운 책을 만나볼 수가 없다는 사실이 너무너무 아쉽게 느껴질 정도로, 아, 정말 우정을 느-, 책을 읽으면서 우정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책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그 다루고 있는 소재가 굉장히 다양해요. 에세이다 보니까. 근데 다양하면서도 좀 재치가 있어요. 데이브라는 이름 있잖아요. 영어 이름 중에 데이브라는 이름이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쓴 글이 있거든요. 되게 시시콜콜한 글인데 그런 글이라든지. 그러니까 첫 문장이 되게 웃겨요. 첫 문장이 뭐냐면 나는 데이브들에게 불만이 있다. 뭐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이런 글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우리가 매해 계절이 바뀌면 도대체 작년에 내가 뭘 입었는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옷장에 <laughs> 옷이 많은데 왜 이렇게 입을 옷이 없지? 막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죠. 이제 그거에 대한 글도 있는데 이거의 첫 문장은 이렇게 시작해요. 자연 발생적 옷장 기능 상실 증후군은 어떤 사람에게 자신이 갖고 있는 옷들이 갑자기 이유 없이 죄다 부적절하고 맞지 않고 흉하고 하여튼 잘못된 것처럼 느껴지는 현상을 말한다. 이렇게 시작을 해요. 이 책에서 이제 그 남녀의 sexuality에 대한 그 차이를 이야기하는 글이 있는데 이게 되게 재밌거든요. 근데 이거를 읽어드리기가 약간 사실 애매해서 좀 적나라한 <laughs> 글인데, 그러니까 야하다기보다 좀 재치 있고 웃긴 글인데 그 이렇게 단어들이 아무래도 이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기가 좀 그래가지고 <laughs> 이제 아 진짜 너무 낭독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낭독에서 빠진 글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글도 되게 재치 있고 좀 재밌어요. 이제 그 글은 어, 어떤 부분이 있냐면, 글로리아 스타이넘은 만약 남자들이 생리를 한다면 어떨까 하는 주제로 아예 칼럼을 쓴 적이 있다. 남자들은 운동장에서 부딪힌 상대에게 이렇게 말할 것이다. 야, 조심해! 나 생리 중이라고! 이 글의 앞부분이 막 그런 거예요. 뭐 남성은 자신의 성기를 지칭하는 말이 대단히 많은데 뭐 뭐 뭐 뭐 뭐 이렇게 나열을 하고, 반면 여성들은 뭐 성기를 지칭하는 말이 뭐 비교적 적고 이런 말들로 성기를 부르고 뭐 이런 얘기로 시작을 하거든요. 이 글도 되게 웃기고요. 이 캐럴라인 냅이 쌍둥이에요. 그래서 쌍둥이와 자신의 어떤 관계, 자신의 친구와의 우정, 알코올 중독의 경험이나 섭식장애 같은 각종 중독, 자신이 겪었던 여러 중독들, 그리고 부모의 상실에 대한 이야기까지 다양한 소재를 다루고 있고, 그 소재들의 하나같이 이 냅의 태도가 대단히 솔직하고 깊이 있고 담담하고 때로는 재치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점, 이, 이 책의 아주 큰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명남 번역가의 번역. 그러니까 걸리는 데가 없어요. 걸리는 데가 없는 건 물론이고, 이 캐럴라인 냅이라는 어떤 사람을 사실 되게 잘 보여주는 게 에세이잖아요. 에세이라는 게 특히나 그 쓰는 사람을 많이 반영하는 장르이기 때문에. 근데 김명남 번역가의 그 글을 이렇게 읽으면 이 캐럴라인 냅이라는 사람이 아, 어떤 사람인지 알 것 같다라는 그 어떤 분위기라든지 문체라든지 이런 것이 되게 잘 전달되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그러니까 좋은 번역들을 읽어보면 꼭 원문을 대조하지 않아도 아, 이건 되게 좋은 번역이다라고 느낄 때가 있잖아요. 책을 읽다 보면 약간 그런 게 충분히 느껴지는 그런 번역이어서 읽으면서 되게 좋았고요. 그리고 이 책의 처음에 초반에 옮긴이의 말이 실려 있어요. 거기에 이제 김명남 번역가의 어떤 번역 후기라든지 이 책에 대한 어떤 자신의 생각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쓰여 있는데, 그게 이 책에 진입하는 사람들에게 조금 도움이 되는, 그러니까 책에 공감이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잘 이끌어주는 그런 글이어서 그 글도 되게 좋았습니다.
이 영상은 바다출판사의 제작지원금을 받은 홍보 영상입니다. 제가 전에 추천했던 책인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laughs> 라는 책 기억하시나요? 그 책의 저자인 한승혜 작가도 이번에 보니까 채널예스 십일월 호에 이 책에 대한 어떤 추천글, 기고글을 쓰셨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본인의 페이스북에도 이 책에 대한 어떤 극찬을 하셨어요. 그리고 저도 그 극찬에 되게 공감을 했고요. 어떤 코드가 맞는 사람이라면 책을 좋아하고 좀 내향적이고 고독을 즐기길 원하고 완벽주의적인 성향이 있고 그러면서도 어떤 자기 자신의 불안과 모순에 시달리고 있다면 아마 저랑 비슷한 느낌을 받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꼭 그런 분들 외에도 이제 이 얘기 하는 것도 참 아, 빨리 끝났으면 좋겠지만 우리가 어쨌든 코로나십구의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어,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사실 모두가 점점 이제 고립이 되어 가기가 쉽고 자신의 내면을 좀 솔직하게 들여다보기가 힘든, 그래야 하지만 그러기가 참 힘들잖아요. 이제 그런 시대에 좀 모든 사람들에게, 이 책을 읽는 모든 사람들에게 좀 그런 기회를 주고 마음에 좀 힘을 주고 그럴 수 있는 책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좀 마음의 친구가 생기는 느낌이랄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 책의 추천사가 이제 김소연 시인과 이 김명남 번역가의 추천사가 붙어 있는데, 김소연 시인의 추천사에 제가 되게 공감을 했어요. 뭐라고 돼 있냐면, 캐럴라인은 내 친구 같고 내 자신 같다. 아마 당신도 그럴 것 같다. 이토록 명랑한 사람의 마지막 저서 속에서 나는 실컷 웃었다. 웃고 나서야 알았다. 캐럴라인에게 내가 강렬한 우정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누군가의 인생은 그 자체로 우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정말 공감 가는 추천사예요. 그 누군가의 인생은 그 자체로 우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는 것을 이 책을 보면서 저도 어, 생각을 하게 됐고, 살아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어떤 글을 쓰고 있을까 이 시대에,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이 모두가 힘든 시기에 넵은 이 시기를 어떻게 극복하고 있었을까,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 그게 되게 궁금한데 볼 수가 없다는 게 조금 아쉽고요. 아, 왜 눈물이 나냐. 그래서 여러분께도 이 명랑한 은둔자라는 책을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음 영상에서, 아마도 휴방 전 마지막 영상이 될 다음 영상에서 만나기로 해요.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안녕.